어? 아닌데? 그 터널이 확실히 강원도 할 때 되게 피곤해.
살짝 입 맞추.
어.
주차장에 자리가 없다.
어.
오!
와. 웃긴 열쇠집이야.
어,
네 개. 귀여워.
맛있겠다.
저희 미역국도 좋아하잖아.
완전 좋아하지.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다.
응. 참기름 맛이 아주
그래서 이것도 아, 밥 먼저.
맛있겠네.
음. 시장 갔다. 다리 잡고 있어. 행운의 다리 잡.
잘 먹었습니다.
계란말이가 좀 기, 충격적이었어.
그러니까.
너무 잘 어울린다, 가게랑.
어.
왜 이렇게 민트색이야?
상큼하네.
산토리니 같은 느낌이야. 많이 추워? 따뜻한 거 뭐. 오, 느낌 있어요.
형, 그거 자판기 커피인데? <laughs> 핫초코.
초코?
응. 맛있는데?
어.
맛있어. 자판기 코코아 맛. 맛있구만.
아,
아.
예쁜데 엄청. 와, 바다 살면 좋겠다.
위에가
얼마나.
무서워. 홍게, 홍게 찍자.
어.
저까지 막 도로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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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어, 홍게가 진주 갖고 있어.
거기까지 그래.
볼 뻔했다, 지금.
<laughs>
좀만 더 가면. 얼마예요?
오천 원이 만 원이야?
네.
우와.
알겠습니다. 맞아요.
황태채도 사고
재밌다.
김도 서비스로 주셨다고요. 맛있겠다. 무겁지?
여보.
어, 완전 랄프로렌이야.
For war. 아, 근데 폼이 좀 맞나?
마카오박.
어? 대박.
멋있어요. 좋아요.
이름이 겨우. 우리 한 시간도 안 있었어.
다행이다.
<laughs> 사십칠 분.
술빵 냄새 나. 뭔가 사케 냄새 나지 않아? 어쩔 수 없던데. 스위트 시나몬? 미쳤다. 이런 게 있었어?
먹어보라고 바로 주시네.
아.
처음 드세요?
아,
뭐, 뭐 여러 개 사. 저요.
저희밖에 없어요. 고객님, 저희밖에 없어요. 거 찍고 뒤집어서 찍으면 모양이 또 형성돼서 예뻐.
어.
커피 드시면 맛있어. 아까 막걸리 하나 사셨잖아.
아, 맞아요.
안주를 좋아해. 오늘 장사해봐. 어떤가. 음. 이란 잘 몰라. 어, 아유, 새내기는 좋아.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아주 좋은 때.
애가 애도 없어서.
아까 그거 얘기했나?
나도. 약간 공포 게임 같아. 따라라라라. 우와! 우리 이 층이었어? 나 몰랐어. <laughs> 와, 완전 대박이다. 우와. 뭐야, 이거 감성 완전 좋은데? 짱 좋아. 층 올라가 봐야지. 와, 근데 이거 계단이 장난 아닌데? 고소공포증 걸릴 것 같아. 주방. 대박 신기해.
어, 꺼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렇게.
아, 진짜 맛있겠다. 옥수수 막걸리.
양이 양이 많.
음.
최고다.
나.
하고 한숨 자고 한 여덟 시쯤 먹으러 가는 거지.
응. 응.
음.
맛있어?
음.
약간 익은 술을 넣는 것 같았어, 잡채 같은 거. 그래서 계란만 익혀서.
<laughs> 그 홍콩 같아. 소희가 찍어준 거. 멋있대.
장난 아닌데?
아, 된장 미역국을 주신대. 된장.
대박. 대박. 어, 이거 저거 움파룸파다. 움파, 룸파, 쭈빠디, 쭈.
나는 그렇게 안 무서운 것 같은데?
아니야.
너무 예쁜데?
깡고.
어, 여기다, 여기 소야. 오, 딱 거기야.
나 너무 재밌어.
점프. 나 여기 좋아질 것 같아.
나는 언니 만나기 전에 딱 그, 끝 바로 어, 아예 안 만나고 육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만나고.
노래도 가을 있잖아.
아쿠아리움 내 다음 달에 못 가겠는데? 여기 다 살이야 그냥. 여기 다 살이야.
파이낸스 오늘 날짜 오늘 상관없고 객실 있고 신라는 객실도 없고. 야, 거기 뒤에 그 기지개는 없다.
근데 난
근데 까먹으셨어요. 바쁘셔가지고.
짠.
근데 이게 냉동이면 얘가 있을 수가 없는데? 그지?
아, 그런가?
그치?
와, 좋다이.
아, 나 머리 감아야 돼.
먹어보겠습니다. 왜? 나 먹는다.
그치? 죽기 직전인가? 그때 북한산, 북한산 기억나는데 북한산 올라갔을 때 이랬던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타주는, 우유 타주는 아빠. 일박 이일이 아주 후딱 갔네. 너무 빠르다. 맛있겠다. 벌써 와 있는 사람들이 많다.
내 줄이 대하는 거 있나?
다 대박.
아니 여기 무조건 와야 되네. 짠 있어. 짠, 짠. 짠 많이 와야.
누르면서 누르면서.
초파 같아.
오! 대박.
초파 미루.
아, 진짜 귀여운데? 존맛탱이네.
Les cigarettes fanées de la veille me laissent sans voix et mes jeunes années au réveil défilent devant moi.